さあトップはスピンコブラ、それを追って2台のホワイトナイトが先頭。
안녕하세요. 퍼건TV의 퍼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미니카는 폭주형제 레츠앤고 WG편에 나오는 스핀코브라 프리미엄입니다. 박스 사진을 보시면은 파란색 카울에 번개 문양이 그려진 COBRA 머리 모양의 미니카를 볼 수가 있고 앞쪽이 크죠? 박스 하단에는 차량의 소유자인 토키치, 그러니까 한국명 나원숭이가 있습니다. 감정에 솔직하고 부자이면서도 노력을 멈추지 않는 모습이 마음에 드는 캐릭터인데요. 우선 스핀코브라에 대한 토키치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スピンコブラの特徴はまずフロントモーターでゲス。これによってマシンの重心がフロント寄りになって、コーナーで積極的にドリフトさせてもスムーズに立て直すことができるんでゲス。さらにバキュームシステムと可変サイドウィングで高速コーナリングを可能にしているでゲス。そうでゲス。スピンコブラはコーナリングマシンなんでゲス。最高速はマグナムやトライダガーに負けるとしても、コーナリングスピードと立ち上がり加速でそれをカバーするマシンなんでゲス。
네, 결론은 코너링에 강한 미니카라는 거죠. 박스 옆면에 차량 스펙을 보시면은 슈퍼2 샤시를 사용했고요. 카울은 그냥 blue가 아닌 metallic blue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메탈릭이네요. 타이어는 그냥 밋밋한 타이어가 아니고 thread가 새겨진 검은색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휠은 중경 휠을 사용했고 휠의 색상은 금색입니다. 4대1 기어가 들어있네요. 자, 이제 박스를 열어보시겠습니다. 오픈. 자, 구성품을 보시면은 우선 파란색 카울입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파란색이 아니고 이렇게 빛을 아주 멋지게 반사시키는 metallic blue입니다. 카울만 metallic blue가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기어 박스도 metallic blue입니다. 빛을 아주 멋지게 반사시키죠. 샤시는 슈퍼2 샤시를 사용하고 있고요. 하얀색입니다. 샤시는 메탈릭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하얀색이에요. 롤러와 다른 parts들은 은색입니다. 은색치고는 약간 어두운 은색이에요. 휠은 중경 휠이고요. 박스에는 금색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금색 아닙니다. 이거 그냥 똥색이에요. 누가 봐도 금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가 좀 특이한데요. 타이어가 밋밋한 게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thread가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홈이 이렇게 막 나있는 타이어입니다. 타이어는 좀 hard한 편이긴 한데 super hard는 아닌 것 같아요. 박스에 정확한 설명이 없어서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super hard는 아니고 hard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커는 메탈릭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나원숭이 차는 좀 스티커 붙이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차도 아마 비슷할 것 같습니다. 곡선이 많고 그 곡선에 맞춰서 스티커를 또 붙여야 되고 아마 스티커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카울 가조립했습니다. 빛을 멋지게 반사시키는 이 metallic blue가 참 멋집니다. 자, 이제 설명서 보고 도색할 부분이 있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설명서를 보시면은 옆에 이 조그만 부위를 X11 크롬 실버로 칠하라고 나와 있네요. 이쪽은 밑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스티커로 커버가 안 됩니다. 그래서 칠해줘야 되겠네요. 자, 저는 크롬 실버로 안 칠하고 이 리퀴드 크롬 펜으로 칠하겠습니다. 부위가 작아가지고 그냥 펜으로 간단하게 칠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좌, 우 다 크롬으로 다 칠했습니다. 이게 마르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자, 일단 마르는 동안 샤시 만들겠습니다. 슈퍼2 샤시에 4대1 기어, 그리고 앞과 뒤가 크기가 다른 바퀴까지 조립했습니다. 자, 우선 샤시 완성했습니다. 흰색 S2 샤시에다가 은색 파츠들로 조립이 되어 있고요. 롤러 또한 은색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기어 커버는 파란색의 메탈릭 블루 색상을 띠고 있어요. 주변에 비해서 굉장히 눈에 띄는 기어 커버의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 샤시에서 모터 위치를 보시면은 뒤쪽이 있죠? 아까 앞에서 제가 보여드린 나원숭의 차량 설명에 따르면은 모터가 앞에 있어가지고 코너링 시에 더 유리하다고 그랬는데, 아쉽게도 원작을 완전히 재현하지 못한 모터가 뒤에 있는 타입의 차량입니다. 하긴 원작을 따르는 건 사실 좀 많이 힘들죠. 원래는 여기 안에 GP1인가 한 칩이 있어가지고 차량의 부품을 바꿀 때마다, 아니, 날라갔네. 차량의 부품을 바꿀 때마다 이 차량에 있는 GP1 칩이 차량의 정보를 저장해서 학습해가지고 차량을 더 빠르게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뭐 당연하지만 GP1 칩은 여기 안에 없습니다. 얘는 또 왜 날라가냐 근데. 자, 이제 카울 완성해서 결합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크롬 부분 도색한 거 거의 다 말랐습니다. 원래 이게 완전히 마르려면은 한 이틀에서 3일 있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적당히 말랐으니까 바로 스티커 붙이고 카울 완성해 볼게요. 자, 지금 스티커 붙이는 중인데요. 듣던 대로 진짜 어렵네요, 스티커가. 특히 여기와 여기 연결되는 이 스티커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쪽을 붙여보니까 이제 어떻게 붙여야 되는지 약간 좀 요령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스티커 붙이는 팁 아닌 팁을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와 여기가 스티커가 따로따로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번개가 이어지도록 붙여서 연결로 끝나게 붙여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스티커를 붙일 때 이 스티커를 이쪽 면에 딱 붙여가지고 먼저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번개가 이어지도록 붙이는 게 제일 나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 스티커를 이쪽 면에 바짝 붙여가지고 붙여줍니다. 붙였고 그 다음에 이 스티커를 붙여줄 건데 이 사이사이 모서리가 굉장히 잘 찢어지니까 조심하면서 붙여야 됩니다. 이 빨간 번개가 이쪽 빨간 번개와 연결될 수 있게 조심해서 붙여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번개가 잘 맞닿게 시작하고 카울의 앞바퀴의 휀다와 잘 곡선이 잘 맞게 붙인 다음에 천천히 눌러주면서 붙여나갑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에서 딱 마무리가 될 수 있게 붙여주면은 완성입니다. 번개가 잘 연결되죠? 네, 이렇게 하면은 그걸 어렵다고 하는 이 스티커 붙이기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저 붙이고 올게요. 자, 스티커 다 붙였습니다. 야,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이게 스티커 붙이는데 고생을 좀 했는데 고생한 만큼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카울을 꽉 차게 둘러싼 스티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까 만든 샤시와 결합해 볼게요. 자, 카울과 샤시 다 결합했습니다. 정말 멋있죠? 야, 디자인이 아주 그냥 꽉 찬 게 정말 멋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앞쪽 머리가 큰 코브라의 머리같이 생겼고요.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아주 큰 게 코브라의 눈동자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앞과 뒤에 이렇게 번개 문양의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제 생각에는 이 미니카의 필살기 썬더 드리프트에 이은 라이트닝 드리프트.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보면은 이 스핀 코브라가 코너에서 팍, 팍, 팍 이렇게 하면서 코너를 아주 빠르게 공략을 합니다. 그 기술을 좀 표현한 것 같아요. 아주 어울리죠? 번개 같은 COBRA. 그리고 좀 세세하게 보자면은 이쪽에 스티커 붙은 게 계단식이에요. 잘 보시면은 여기랑 여기가 잘 보이시나요? 계단식이어가지고 차량이 굉장히 입체적으로 보여요. 차량 정면에는 스핀 코브라라고 이 차량의 이름이 레터링 되어 있고요. 차량의 옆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금색의 휠, 금색보다는 약간 똥색 같아요. 금색의 휠과 이 thread가 새겨진 타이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부분 도색한 이 크롬 도색. 사실 별 티가 안 나는데 이게 없었으면 약간 좀 심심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도색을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조금 해가지고요. 도색하기도 편해요. 금방 끝나고요. 자, 이상 TOKICHI, 그러니까 나원숭의 미니카 스핀 코브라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